회사 사람과 점심 같이 먹고 회의 때 같이 웃고 떠드는 사이. 겉으로 보기엔 친한 것 같지만 사적인 이야기는 거의 안 해요. 퇴근 후 약속도 잘 잡지 않고 주말에는 서로 안부도 묻지 않죠. 가끔은 묘하게 아쉽기도 해요. 이 사람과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근데 막상 마음을 열면 왠지 이상하게 부담스러울 것 같고 그냥 지금 거리 유지하는 게 편하다는 걸 알죠? 회의실에서 가볍게 농담을 주고받고 점심시간에 서로 맞장구 치고 이 정도의 친근함만으로 충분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누군가 진짜 속마음을 들어줄까 싶을 때가 있어요. 어쩌면 누구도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가끔은 마음 한켠이 허전할 때가 있죠. 그래서 그냥 지금 정도가 딱 좋아요. 겉으로 웃고 일은 같이 하고 사생활은 침범하지 않고 적당한 거리 유지하면서 하루를 버티는 거죠. 집에 돌아오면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마쳤다는 안도감과 함께 회사에서 만난 사람 딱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스스로 위로하게 돼요. 겉으로 보이는 친근함 속 모두가 서로 적당히 거리를 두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 어쩌면 그게 가장 현실적인 인간관계일지도 몰라요. 회사에서 만난 사람 딱 이 정도면 충분해요.